경남 지역 이슈를 심층 분석하는 시간 헬로 이슈토크입니다. 코로나십구 시대가 일 년 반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경남도도 많은 변화의 계기가 마련됐는데요. 그중에 경남도 교육계는 그야말로 대변혁의 시대를 맞았습니다. 대면에서 비대면으로, 속도보다는 방향으로 나아가는 움직임이 유난히 두드러지면서 호평과 함께 이에 대한 여러 제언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오늘은 그 변화에 대응하는 경남도 교육청의 의미 있는 행보를 경남도교육청의 수장이죠. 박종훈 교육감 모시고 꼼꼼히 짚어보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예, 반갑습니다.
네, 교육감님 올해 초에 이슈토크에 나오시고 올해 두 번째 이슈토크와의 만남입니다. 음, 짧은 시간이었는데도 그동안에도 경남교육계에 꽤 많은 성과와 변화가 있었더라고요. 네, 누구보다 바쁜 봄날 보내셨을 것 같은데 잘 지내셨습니까?
예, 그랬습니다. 참 바쁜 봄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렇군요. 그러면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하기에 앞서서 얼마 전에 하동 서당의 학교폭력 사건이 있지 않았습니까? 네, 도민들을 비롯해서 전 국민이 분노하는 사건이었는데, 물론 이 하동 서당이 어, 경남도 교육청의 직접적인 관할의 범위는 아니기는 하지만 피해 대상이 학생인 만큼 교육감님과 또 경남도 교육청의 책임감이 무거웠을 것 같습니다. 얼마 전에 기자회견을 한 걸로 알고 있는데요. 앞으로의 대응 방안과 또 피해 학생들에 대한 지원 방안을 이야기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핵심 내용 한 번 더 짚어주시죠.
예, 어, 지난번 이제 종합적인 대책을 어, 도민들께 발표를 하기도 했습니다. 어, 햇볕이 강할수록 그 그림자도 짙어진다는 이야기처럼 어, 저희들이 미처 파악하지 못했던 그런 그늘이 있었고, 어, 뭐 논란이 있었습니다만, 어, 그러나 어, 그 대상이 우리 학생이라는 점에서 교육감으로서 큰 책임감을 어, 느낀다는 말씀 아울러서 드렸었습니다.
예. 예.
어, 저희들은 어, 우선 어, 그 가해자와 피해 학생들이 다 어떻게 보면 마음의 상처를 가지고 있는 아이들이어서 그 아이들에 대한 어, 응급 심리 지원 티에프를 어, 파견해서 우선적으로 어, 그 아이들을 챙기기 시작했고요. 어, 다행히 어, 지자체와 경찰서 그리고 어, 서당 관계자들도 함께하는 상설협의체를 저희들이 구성해서 어, 이 앞으로 이 문제를 어, 서로 간에 협의해가면서 진행을 하기로 했다는 말씀드리고, 이제 우리 교육청으로서는 어, 그 사고가 있었던 그 곳이 어, 서당이고 또, 어, 취약 시간대가 있기 때문에 어, 우리 학교 배움터 지킴이를 저희들이 네 분을 고용해서 어, 그 서당까지도 취약 시간대에 지킴이가 활동을 하는 것으로 어, 서당하고 어, 협의를 했습니다.
예. 예.
그리고 우리 교육청에서는 어, 그 청학동에 있는 학교, 어, 묵계초등학교와 청암중학교 그 두 개 학교에 어, 상담교사 그리고 사회복지사 어, 그런 어떤 인력 지원을 저희들이 적극적으로 해서 이제 그 학교 안에서 이 아이들을 어, 적극적으로 챙겨 나가는 노력, 어, 그리고 어, 두 학교에 이번에 교실을 두 칸 정도 어, 지어서 그 공간 안에서 아이들이 함께하는 동아리 활동도 하고 취미 활동도 하고 또 뭐, 어, 아이들이 그 학교 안에서 선생님들과 같이 컴퓨터 게임도 저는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그런 어떤 아이들의 적극적인 활동을 통해서 어, 그 아이들이 가지고 있는 마음의 상처를 발산시킬 수 있는, 어, 순기능적으로 긍정적으로 발산시킬 수 있는 이런 방법들도 어, 저희들이 강구하고 있고, 이제 중장기적으로 어, 우리 교육청에서 이 아이들을 어떻게 챙겨 나갈 것인가 하는 것을 어, 지자체와 함께 좀 더 적극적으로 교육부도 여기에 어, 저희들이 협의를 통해서 어, 적극적인 대책을 세워나가는 쪽에 함께하는 것으로 의견을 모으고 있습니다.
음, 예. 예. 음. 예, 피해 학생들이 하루빨리 좀 마음의 상처가 치유가 되고 또 이번 대응 방안을 통해서 두 번 다시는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또 교육감님, 이제 새학기가 시작된 지 꽤 시간이 흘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코로나십구 확산세가 쉽사리 잡히지가 않고 있어서 경남도 교육청에도 고민이 깊을 것 같은데요. 음, 올 초였죠. 이 자리에서 언급한 경남도 교육청의 아이톡톡이라는 플랫폼이 호평을 받고 있다고 들었어요. 현재 학교와 학생들의 반응이 어떻습니까?
예, 어, 아이톡톡의 반응이 거의 폭발적입니다.
예, 그렇군요.
어, 도내 천이백 개의 학교와 기관에 지난 삼월 달에 어, 미래교육 지원 시스템, 미래교육을 지원하는 플랫폼으로서 보급을 했고요. 어, 도내 교직원과 학생 수가 사십만 명 정도 된다고 쳤을 때, 어, 최근 통계가 약 삼십만 명 가까운 학생들과 교직원이 이 아이톡톡을 통해서 어, 교육, 어, 수업이 이루어지고 있고요.
예. 어. 예.
그리고 어, 원격 화상 수업, 아이톡톡 안에 있는 원격 화상 수업 솔루션으로 톡톡 유프리즘이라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원격 화상 수업 어, 프로그램입니다. 이 프로그램에 하루 평균 십오만 명이 어, 사용하는 것으로 봤을 때, 어, 이 프로그램은 앞으로 어, 성공적으로 우리 교직원들이, 우리 선생님들이 편리하게 수업을 하실 수 있도록 지원하고, 학생들은 또, 어, 다양한 활동이 가능하도록 하는 프로그램으로서, 어, 미래교육을 이끌어갈 수 있는 좋은, 어, 역할을, 엔진, 동력 역할을 할 것이라는 생각을 합니다.
예. 예. 예, 작년에 이백오십여 학교에서 아이톡톡이 시범 운영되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올해 모든 학교에 정식 버전이 보급이 됐거든요. 그러면 작년과 비교를 했을 때 이 아이톡톡 플랫폼이 개선 사항이 있었는지 또 발전된 부분이 있는지도 궁금한데요.
예, 그렇습니다. 어, 지금 저희들은 지난해 한 학기 동안, 어, 이백오십 개 학교에 이제 시범 운영을 했고요. 올해는 이제 전면적으로 모든 학교가 사용을 하는데, 지금도, 어, 필요하면, 어, 문제가 있을 때 우리가 문제를 받아 안아서 즉각적으로 해결하고 수정 보완을 끊임없이 해나가고 있는 것도 또, 어, 우리 프로그램의 특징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예.
사실 이제 그 미래 교육이라고 하는 것이 미래에 어떻게 우리 아이들이 살아가는 세상이 바뀌어 나갈 것인가를 생각을 해보면 다양한 직업들이, 어, 없어지고 새로 생기고 막 그렇게 한다고 합니다만, 저는, 어, 교사라는, 선생님이라는 직업은 결코 없어지지 않을 직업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예.
왜냐하면 그 어떤 과학기술도 선생님들의 인격을 대체할 수는 없기 때문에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예.
그러나 그 인격을 가진 선생님들이 우리 아이들을 가르치되 첨단 과학의 장점을 최대한 살려서 우리가 활용하는 것은, 어, 미래교육에 있어서, 어, 우리가 해야 될 소중한 과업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점에서, 어, 빅데이터를 구축하고 인공지능을 어, 도입해서 우리 아이들에게 개인 맞춤형 학습이 가능하도록 하겠다는 것이 이번에 저희들이 아이톡톡을 도입한, 어, 이유이기도 하고요. 이 아이톡톡이, 어, 톡톡 교육 과정 관리, 그 다음에 톡톡 폴리오 같은 이런 기능들은, 어, 아이들이 선생님하고 끊임없는 소통을 통해서 피드백이 이루어지면서 그 축적된 데이터를 활용할 수 있는 것이고, 어, 톡톡 교육 과정 관리라는 것은 선생님들이 어, 교육 과정을 편성하고 수업을 하고 평가를 하고 그것을 또다시 생활기록부에 기재하고 하는 이런 그 과정들이 지금까지는 선생님의 어떤 수고에 의해서만이 아니고 이제는 그 디지털 우리의 첨단 과학 기술의 도움을 받아서 데이터가 축적되고 이것이 피드백이 가능한 이런 그 좋은 시스템이기 때문에 어, 작년하고는 어, 훨씬 다른 기능을 가지고, 어, 높은 수준 높은 기능을 가지고 있고, 이것도 앞으로도 더 이 기능은 어, 수정 보완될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예. 음. 음. 예. 음. 또 이 아이톡톡이라는 이름을 들어보면요. 사실, 어, 아이들만을 위한 서비스다, 학생들만을 위한 서비스다 이렇게 들릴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교육감님께서 앞서서 잠시 언급을 해주셨는데 교원들의 업무 환경도 개선이 되게 해줬다라는 이야기를 해주셨거든요. 실제로 어떻게 효과가 나타나고 있습니까?
어, 아이톡톡은 어, 디지털 교육의 장점을 최대한 살린 어, 플랫폼이기도 하고요. 어, 단순히 비대면 원격 수업만을 위한 도구가 아니고 미래 수업 혁신의 동력이 되는 것이다 라고 저는 어, 자신합니다.
예.
어, 그리고, 그리고 이제 학생들의 경우가만이 아닌 학생과 교직원, 어, 경상남도 교육청 소속의 학생과 교직원은 모두 이 계정을 가지고 어, 여기에 아이톡톡에 참여하고 있고요. 어, 어떤 다양한 어, 수업 콘텐츠를 활용하고 또 어, 외부 전문가까지도 이 아이톡톡을 통해서 수업에 참여하실 수 있도록 하는 이런 어떤 적극적인 어, 수업의 노력, 협력 수업의 노력을 통해서 어, 모두에게 만족을 주는 그런 플랫폼이 될 것입니다. 이제 지금 사월 중에 저희들이 어, 학부모들도 참여할 수 있는 계정을 만들어서 어, 학교에 배포를 할 계획입니다. 그러면 희망하시는 학부모님들도 아이톡톡에 참여해서 우리 교육과정 운영, 또 어, 학생들과 선생님들의 그 어떤 상호작용에 있어서 일정하게 어, 참여할 수 있는 경로도 저희들이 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학생과 학부모와 교직원 이 삼자가 모두 참여할 수 있는 그런 그 미래 지원 시스템이다라고 저는 자랑하고 싶습니다.
그러면 최근 경남교육의 또 하나 이슈가 있죠. 그린스마트 미래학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그린스마트 하면 그린과 스마트, 환경과 아이티가 결합한 교육이 아닐까 하는, 어, 생각이 드는데요. 정확하게 어떤 의미입니까?
어, 정확하게 그 의미를 말씀을 해주셨네요.
네, 그렇군요.
어, 그린 스마트라고 이제 이게 외국어만으로 이렇게 불려지는 게 저희들은 조금 걱정스러워서 어, 이렇게 어, 그린은 환경, 그리고 스마트를 미래라는 이름으로 바꿔서 어, 이게 그 녹색 미래, 어, 환경을 염두에 둔 어, 미래학교, 뭐 이런 것으로 저희들은 그 개념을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예. 음. 예.
사실 어, 우리 학교가 천구백칠십 년대에 많이 지어졌거든요. 그때 학교가 많이 새로 만들어졌습니다. 그 칠십 년대에 만들어진 학교는 지금 다 사십 년이 넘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건물의 노후화가 심한 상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어, 이천이십오 년에 고교 학점제가 도입이 됩니다. 예, 고교 학점제가 제대로 작동하기 위해서는 어, 학교 공간이 지금까지처럼 똑같은 크기의 교실들만 있는 것이 아니고 좀 큰 교실도 있고 작은 교실도 있고 다양한 형태의 교실이 만들어져야 되는, 어, 저희들의 준비가 또 있어야 됩니다. 이제 거기에, 어, 지금 첨단 과학이 우리 학교 공간에서 제대로 작동하기 위해서 또 다양한 어떤 인프라가 갖추어져야 되고, 어, 최근에 와서는 환경교육, 생태교육의 중요성이 부각되면서 학교가 또 여기에도 같이 발맞춰야 하는 여러 가지의 요구를 한꺼번에 모아서 이번에 정부가 어, 사십 년 이상 된 노후 학교 건물을 다 새로 짓거나 아니면은, 어, 뼈대만 남겨놓고 건물을 완전히 리모델링을 하는 이런 사업을, 어, 발표한 것이 이제 그린스마트 미래학교라는 이름으로 발표가 되었습니다.
예.
여기에는 이제 미래에 대한 준비, 그리고, 어, 지금까지하고는 다르게 사용자가 직접 설계에 참여하는 이런 사용자 중심의 설계, 그리고 생태 친환경적인 것, 어, 어떤 미래 스마트 환경을 담아내는 그런 것, 그리고 학교가 지역사회하고 함께 해야 된다는 이런 어떤 복합화의 개념, 이제 이런 그 개념들이 다 담긴, 어, 미래지향적인 학교 공간 재구조화 사업이다.
예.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렇군요. 또 교육감님께서는 환경에 대한 인식이 남다르다고 들었어요. 네, 그래서 이번 스마트, 그린 스마트 미래학교 교육에 있어서 장기적인 완성도에 주목하는 분들이 많거든요. 넓은 범위에서 그린 스마트 미래학교인데 세부적으로는 어떤 유형이 있는지도 궁금한데요.
예, 음, 저희들이 이제, 어, 오 개년 계획으로, 어, 일조 사천삼백억이라는 큰 돈으로, 어, 현재 우리 도내에 약 오백 개 정도 되는 사십 년 이상 된 노후 학교 건물 중에서 어, 반 정도 되는, 어, 이백이십 개 정도의 건물을 새로 짓거나 리모델링을 하게 됩니다.
예.
어, 일 년에 뭐 마흔 개에서 오십 개, 쉰 개 정도의 학교 건물을, 어, 새로 짓거나 리모델링을 하게 되는 참 거대한 프로젝트가 진행이 됩니다.
음, 네.
그런데 그냥 이런, 어, 건물을 모두 뭐 똑같은 모양으로 지을 수는 없기 때문에 우리 교육청에서는 이번에, 어, 세 가지 유형, 여섯 가지의 모델을 어, 저희들이 자체적으로 착안을 했습니다. 그 세 가지의 모델은 어, 그린 중심의 학교, 그리고 스마트 중심의 학교, 어, 지역 상생 협력형 학교, 이렇게 세 가지 유형. 거기다가 그린 어, 그 유형에도 어, 에너지 제로를 중심에 둔 학교, 그리고 생태 숲을 중심에 둔 학교, 이런 식으로 어, 여섯 가지의 유형을 저희들이 또 나누어서 같이 어, 진행을 하기로 했습니다. 이런 것이 어, 미래를 지향하는 그 앞으로의 그 미래지향적인 학교 모형에 어, 또 생태 환경이 더해지는 이런 것으로서 어, 제각각 그, 그것을 기본으로 하면서 그 각각의 특징에 따라서 어, 방과후 학교를 중심에 두는 그런 어, 마을 공동체 유형이 있고요.
예. 음.
그리고 어, 평생교육 시설을 같이 담는, 그렇게 해서 학교 시설 복합화 모델 학교, 이런 등의 여섯 가지의 그 모델을 우리 교육청이 어, 개념 있는 그런 새로운 미래 학교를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예, 그렇군요. 그렇다면 저희가 앞서서 다룬 아이톡톡과 시너지 효과도 기대해 봐도 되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어, 아이톡톡이라고 하는 미래 교육을 우리가 계획을 하고 어, 쭉 진행을 하고 있던 차에 어, 중앙정부 차원에서의 어, 그린스마트 미래학교라는 프로젝트가 같이 되었기 때문에 이 사업이 따로따로 진행되는 것보다는 함께 됐을 때 우리 경남의 모든 학교가 어, 미래의 유무선 인프라를 정확하게 가지고 또 어, 생태 환경적인 어, 개념을 가지고 있는 건물 아래에서 어, 아이들이 아이톡톡이라고 하는 대단히 영리한 어떤 과학을 힘에 입어서 우리 학생들이 어, 개인 맞춤형, 개인의 특징이나 개별성을 전부 어, 인공지능이 찾아내서 이 아이에게 맞는 학습이 이루어지게 된다면 어, 적어도 어, 빅데이터가 구축되고 인공지능이 투입될 수 있는 것을 저희들이 준비기간을 삼 년 정도로 잡는다면 삼 년 이후에 우리 경남교육은 다른 시도하고는 어, 외국하고는 확연히 다른 어, 경상남도 교육이 어, 선도하는 어, 미래교육으로 어, 충분히 자리매김할 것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네, 교육감님, 그러면 마지막으로 앞으로 어떤 활동을 할 예정인지, 그리고 올해 연말까지 어떤 성과를 이루고 싶은지 마지막 한 말씀 해주시죠.
예, 어, 우리 교육청이 지난 어, 일월 달에 올해를 경남교육 대전환이라는 어, 선언을 했습니다. 방금 말씀드린 아이톡톡을 통해서 교실 수업을 혁신하는 것, 그리고 어, 교무행정을 따로 교무행정팀이 전담해 줌으로 해서 선생님들이 행정에서 자유로워지고 아이들 가르치고 보살피는데 전념할 수 있도록 해서 우리 교육의 품질을 높이는 작업. 그리고 세 번째, 교육복지에 있어서 어, 돌봄과 방과후 학교를 어, 미래형 모델을 저희들이 구축해서 시군에 확장해가지고 교육복지의 대전환, 그리고 생태 환경교육의 대전환, 이 네 가지의 대전환을 통해서 어, 경남교육이 미래로 나아가는 그 힘을 우리 도민들과 함께 발휘하고 싶습니다. 올 일 년 그래서 저희들 교육청과 우리 교직원 모두가 아주 그 분발해서 어, 힘있게 어, 이 정책을 완성하겠다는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이야기에서 저뿐만 아니라 경남의 미래를 예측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마련됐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오늘 헬로 이슈토크 여기서 마무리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